네, 안녕하십니까. 아침 일월 십오일, 어느새 십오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 아침기도, 어, 시간입니다. 야, 한번 같이 가봅시다. 아침기도, 어, 새로운, 새로운 시작, 아, 허드슨강의 기적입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계시록 오 장 십이 절. 이천구 년 일월 십오일 오늘이죠. 오후 뉴욕 라, 라과디아 공항이, 어, 달을 평소와 똑같이 보였는데 유에스 항공 일오사구 편이 이륙 후 삼 분 만에 쇠 기러기와 충돌하면서 제트 엔진이 양쪽 모두 멈추고 말았대요. 양쪽에서 불이 붙어 나오는 모습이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가까운 활주로로 갈 여유조차 없는 상황에서 체슬리 비 설렌버거 기장은 허드슨강에 불시착하기로 결정했고 영하 칠 도나 되는 추운 날씨였고요. 비행기 내부로 얼음장 같은 물이 쏟아져 들어왔고 승무원들은 재빨리 승객들을 날개 쪽으로 이동시켰습니다. 그 뒤에 설렌버거 기장은 두 번이나 오가며 객실을 살펴보고 나서야 남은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확인했어요. 탑승자들이 구조된 과정을, 과정은 설렌버거 기장과 승무원 및 기-, 지상 구조 요원들이 일궈낸 한편의 팀 프로젝트와 같았습니다. 놀랍게도 탑승자 백오십오 명 전원이 생존했고 <coughs> 병원에서 하룻밤을 보낸 사람은 두 명뿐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경이로운 비행 실력, 항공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불시착, 영웅적이고 탁월한 항공 업적이라며 칭송했습니다. 네, 이 놀라운 소식을 들으면서, 어, 우리는 우리 죄를 속하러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어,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분의 은혜로운 구원을 찬양할 미래의 모습도 그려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는 어린 양께 드리는 하늘의 찬양을 엿볼 수 있는데요. 그 찬양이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은 분위기입니다. 아담은 하늘에 가서 주위를 둘러보고 하나님의 낙원에 서 있는 구속받은 자기 가족의 큰 무리를 볼 것이라고 엘렌 화이트는 진술했죠. 그때 그는 그 찬란한 면류관을 벗어 예수님의 발 앞에 던지고 그분의 가슴에 몸을 던져 구주를 껴안습니다. 그는 황금 하프를 연주하십니다. 그러자 승리의 노래가 하늘 공간에 울려 퍼지게 됩니다. 합당하고 합당하고 합당하다. 죽임을 당하시고 다시 살아난 어린 양이시여. 아담의 가족은 노래를 부르며 면류관을 구주 발 앞에 던, 벗어던지고 엎드려 경배한다. 대쟁투 육, 대쟁투 육백사십팔 페이지요. 여러분과 내가 그 영광스러운 현장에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게 되네요. 이 글을, 어, 어, 아침 기도력을 쓰신 분이 그 느-, 어, 연결을 참 잘해 주셨네요. 자, 오늘 아침도 우리 나라, 어, 우리 각자에 속한 나라들과 또 민족과 방언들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어, 겸손히 무릎 꿇는 그런 지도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지역사회와 교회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어, 기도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어, 지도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학교 선생님들이 어, 진정으로 아이들을 어, 사랑하고 어, 가르치는 그런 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과 또 친구와 친척들, 예, 일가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우리 가족들, 어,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모두 하나님께서 앞서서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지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어, 주님께서 주시고 간 그 기도, 주기도문으로 어, 오늘 하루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네, 예, 오늘 하루도 어젯밤에도 비가 많이 왔습니다. 캘리포니아에 네, 어, 많은 집들이 무, 어, 물에 잠기고, 그 다음에 유명한 할리, 할리우드 힐 있는 동네도 진흙으로 묻혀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자, 우리 어, 캘리포니아, 또 뉴욕에는 눈으로 묻혀 있어서 어, 힘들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직도 저희들을 위해서 내 바람을 잡으시고, 예, 어, 하신 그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봬요. 네, 또 봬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